뒤에 앉지 마시고 김종인 대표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곧 당선자 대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의 당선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국민 여러분의 위대한 선택으로 저희 더불어민주당은 십이 년 만에 원내 제일 당이라는 영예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지금 이 자리에 안주할 수 없습니다. 자만해서도 안 되고 나태해져서도 안 됩니다. 이번 총선에서 나타난 국민의 뜻을 깊이 헤아리고 국민의 뜻을 받들어 나아가야 합니다. 그리하여 마침내 이천십칠 년 정권 교체라는 국민의 명령을 완수해야 합니다. 제이십 대 국회의원 당선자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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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권 교체 화이팅! 화이팅! 대표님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어려운 선거였습니다. 어, 어려운 선거에 그 전투에서 승리하고 이 자리에 참석하신 백이십삼 분의 당선자 여러분 환영합니다. 감사드립니다. 아, 오늘 대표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만, 에, 그동안 그 어려운 선거를 이긴 그 승리의 기쁨도 뒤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정말, 어, 그런 말씀을 나누기도 시간이 부족합니다. 어, 그래서 저는 국회 말씀부터 좀 드립니다. 어, 오늘도, 어, 한국일보에서 한국경제 갈길이라고 하는 한국경제포럼 각계 그 많은 경제학자들이 나왔습니다. 어, 나라 경제의 파탄을 걱정하고 있습니다. 이구동성입니다. 어, 어, 남해안의 그 광양 순천에서부터 저 진해 포항까지 있는 그 석유화학 공장들, 어, 수, 수십 개의 공장들, 제일 우리가 평균 임금도 높다는 회사들 이제 곧, 어, 도산된다는 얘기입니다. 하면 할수록 손해입니다. 어, 삼성중공업, 대우중공, 대우조선 올해 한 척도 수주하지 못했다는 신문의 예고들이 들립니다. 어, 어려운 경제입니다. 어, 위기 경제라고 합니다. 어, 그동안 우리가, 어, 국회를 제대로 운영하지 못했습니다. 우리도 책임이 있다고 합니다만 십구 대 국회 거의 백지 국회라고 합니다. 어, 이제 이십 대 국회 여러분들 들어오셔서, 어, 이제 경제국회 만드셔서, 어, 경제 살리는, 어, 대한민국의 국회를 만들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바로 그것이 집권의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곳에서 새누리당의 정부 여당 방식을 극복하고 우리가 대안, 어, 수권의 신뢰를 국민들에게 줘야 할 것 같습니다. 십구 대 국회는 정말 과반이 넘는 새누리당 독주에 막아내기도 벅찼습니다. 사실 배후에 있는 청와대 여당의 주문은 국회를 무시했습니다. 여당은 정부 여당의 꼭두각시 역할을 했습니다만 그동안 유린당인 당한 의회주의 국회의 모습은 좀 참담합니다. 제가 강기정 우리 정책위장 오늘 낙선돼서 오지는 않으셨습니다만 그때 된 얘기를 들어봅니다. 행정입법 수정 요구를 위한 한 서른, 서른 개 정도, 예, 아주 명백한 법을 위반한 시행령 한 자도 못 고쳤습니다. 사실 이 내용 때문에 유승민 대표가 박근혜 대통령에 의해서 찍혀 내려가는 그런 일까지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원내대표로서 당대당의 모습은 거의 벽을 마주하고 있는 그런 모습 입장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진정으로 국민들께서 이 나라 주인임을 확인해 주셨습니다. 우리 국민들은 그런 여당 정부를 부인했습니다. 그런 정부 여당의 잘못된 경제 활성화 방식을 거부했습니다. 오늘 총리나 또는 여당의 뭐 부의장, 의장 하시는 분 말씀 들어보면 도대체 팔 년 정, 정부라고 생각이 들지 않습니다. 어, 지금까지도 계속 처음 시작하는 정부인 것처럼 어, 그동안의 경제위기 극복하기 위한 새로운 방법들을 국민들에게 호소하겠다고 합니다. 그리고 성공을 기대한다고 합니다. 그들은 예, 실패했다고 생각합니다. 실패한 국민들이 거부한 그 자리에 우리가 들어가야 합니다. 집권을 준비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국회 대 정부의 관계가 설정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동안 청와대 정부는 과반수 여당을 통해서 국회를 지배하고 능멸했습니다. 이제 의회제를 살림으로써 야권이 국민들이 만들어준 다수의 힘으로 반드시 경제 살리는데 앞장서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그래서 야권끼리의 연대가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는 여당, 과반수 여당을 놓고 소수 야당들이 서로 이합집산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야권 연대를 통해서 야, 야권이 가지고 있는 국회를 중심으로 경제 살리고 나라 살려서 다음 집권의 힘과 뜻을 여러분 당선자들께서 만들어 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십구 대 남은 국회에서는 여러분들의 뜻을 받들어서 그에 대한 초석을 만드는 작업을 하겠습니다. 내일부터 임시국회를 해서 여러분들이 직접 하시진 않습니다만 다수의 힘으로 그동안 못했던, 그리고 국민들에게 거부당했던 정부 여당발 경제 활성화법은 모조리 원점 검토하고 우리의 방식의 새로운 경제 능력 대안 수권의 모습들을 보여주는 초석을 기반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당, 우리 당헌 당규에는 오월 중순에 새로운 원내 대표부를 구성하도록 되어 있습니다만, 되도록 빨리 앞당겨서 여러분들, 우리 당선자들이 의회 중심으로 빨리, 하루빨리 앞장서서 하실 수 있도록 시간을 앞당겨서 모든 준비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지난 총선에서 보여주신 국민의 뜻, 이십 대 국회를 만드신 여러분들의 힘은 오로지 경제 파탄낸 정부 여당, 새누리당의 분명한 입장을 만드셔서 새로운 수권과 대안으로 집권을 만들기 위한 초석, 집권을 위한 준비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